안녕하세요. 물앤피쉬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유어들은 두 달이 넘어가는 베타 유어들인데요. 어느 날 유어들을 살펴보니 몸에 하얀색으로 뒤덮여 있어 백전병인가 했지만 현재 사육하는 온도가 삼십 도인 걸로 보아 백전병은 아닌 것 같고 베타들한테 쉽게 생기는 질병 중에 하나인 오디듐이었습니다. 검사에 앞서 약욕통을 준비하는데요. 영상에 보이는 통은 인터넷에 쉽게 구할 수 있는 네오박스입니다. 본 어항에 있는 유어들을 뜰채로 꺼내어 약욕할 통에 담아줍니다. 오디듐이란 백전병과 유사하지만 자세히 보면 노란색을 띠고 있으며 마치 송진가루가 묻은 것처럼 아주 작은 노란색 가루가 몸을 뒤덮는 병입니다. 오디듐이 생기는 이유는 수질 악화, 급격한 수온 변화, 스트레스로 인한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발생하는 질병인데요. 치료약은 기성 제품들 중에 많이들 사용하시는 메디슨과 큐프라민 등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열대어 상비약으로 구비하고 있는 네오테라와 프란지콴텔로 치료해 보았습니다. 네오테라 사용하는 방법은 물 십 리터당 일 그램으로 한 시간씩 오 일 동안 약욕하시면 되며, 본 어항에 투여하실 때는 십 리터당 일 그램씩 한 시간 뒤 오십 퍼센트 환수하고 이 일 동안 지켜봐 주시면 됩니다. 약욕하는 동안 aeration을 켜주는데요. Aeration을 켜주는 이유는 질병 치료 시 약을 넣어주는데 이때 물고기들한테는 엄청난 스트레스가 다가오면서 산소 소모량이 높아집니다. 그러므로 약욕하실 때는 꼭 aeration을 켜주셔서 산소량을 늘려주세요. 네오테라 사용 한 시간 뒤 프란지콴텔 사용하는 법은 물 일 리터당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리터로 사 분간 약욕하시면 되며 유어들은 절반 용량으로 약욕해 주시면 됩니다. 약욕하실 때 온도는 기존 사육하시는 온도보다 대략 이 도에서 삼 도 정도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삼십 도 이상 고온에서 치료를 해야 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는 병에 걸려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물고기들한테는 엄청난 스트레스로 다가와 폐사할 위험성이 더욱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치어에서 유어로 성장해 나가면서 이제 브라인 노회도 서서히 끝이 났구나 하면서 사료나 생먹이를 급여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혹시나 스펀지 여과항으로 전환하면서 쉬엄쉬엄 관리해도 되겠다 생각하시다가 수질 오염으로 어항에 오디늄이 발생할 수 있으니 항상 매일 환수로 건강하게 유어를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아무리 큰 어항에서 사육을 한다 해도 백여 마리 넘는 개체들을 사육하면서 이틀에서 삼 일에 한 번 환수해 주시다가 수질 오염으로 각종 질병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치어일 때보다 먹는 양도 많아지고 배설도 많이 하기 때문에 수질 관리는 조금 더 신경 써 주셔서 관리해야 됩니다. 환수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먹이주는 경우에는 이틀에 환수를 해주셔도 되겠지만 하루에 오 회 이상 급여를 해주시는 경우에는 매일 환수해 주시는 게 각종 질병에 안 걸리며 건강하게 사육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냉장을 급여해주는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약욕 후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뒤에 급여를 한 상태이며 약욕 후 다음날 먹이 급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약욕 후 물고기들이 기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 이때 먹이 급여를 하시면 먹이를 소화하는데 에너지 소모량이 크므로 질병을 이겨내지 못하고 폐사할 수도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욕 치료 시 옆에서 물고기 상태를 잘 살펴보면서 약욕을 진행해 주셔야 하며 만약 물고기 상태가 안 좋아진다 싶으면 조기에 약욕을 끝내셔야 합니다. 질병의 진행 속도에 따라 약욕하는 시간도 달라질 수 있으니 항상 물고기 옆에서 상태를 체크해 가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생활은 조금만 관리가 소홀해지면 각종 질병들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세 달이 넘어가는 베타 유어들 개별 사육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